아주 전형적인 말꼬리 잡기입니다. 지금 예를 들면 국회에서 회의할 때 상임위 위원장이 대본 들고 읽습니다. 그거요, 국회 이 보좌관들이 다 써주는 겁니다. 시스템에 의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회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장이든 국회 부의장이든 의장 역할을 할 때 밑에서 써준 거 갖고 읽는 겁니다. 실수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헌법재판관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그 시스템에 의해서 합리적으로 서로 도출된 그런 안을 가지고 기본적 바탕으로 저걸 대본으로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의적으로 저걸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스템에 의해서 저걸 진행하는 것이고 그걸 대본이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것인데 마치 저것이 아바타인 거 아니냐, 누군가로부터 뒤에서 조종당하는 거 아니냐, 이게 얼토당토 않은 그런 주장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본적으로 몽리를 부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몽리적 성격의 또 일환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그렇게 지금 헌법재판소 혹은 달을 가리키고 있는 저 손가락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계속해서 공격의 일환으로 느껴지지 저것이 무슨 합리적인 어떤 어, 내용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